총마다 다 있구만.
그 엔 십육, 엔 십육도 있고 엠포도 있고 A, A, 에이케이 사십칠, 에이케이, 에이케이는 없어요, 네.
벡터 있지 않아요? 벡터는? 벡터는요?
벡터도 있고.
네. 벡터 오성.
응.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다시 가볼까?
뭐야?
와, 나,
저기 한조 있네?
네, 한조 저 뚝배기 날렸어요. 역시 갓 석궁.
잘가. 어라? 내가 죽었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미치겠다, 얘.
아, 리게임 할까?
다른 거 해야지.
마음대로 하세요.
아니야, 너무 나가면은 내가 경험치 못 받아.
어, 전 상관없는데 램 높아가지고.
네.
네.
비트 따라 움직여. 어, 그리고 비트는 계속된다. 헤이, 나 좀 봐. 안녕.
어, 어, 어.
좀 올리자. 신나게 치료해볼까?
와, 나, 어쩌마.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뭐야. 죄송, 저 때문에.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아, 진짜 메르시 부활, 무적 부활 그리워, 진짜.
아, 씨발.
아, 메르시 부활 무적, 무적이 그립다. 아, 저렇게 살리고 도망갈 수 있는데, 옛날에는.
아,
무적이 그립다, 진짜 무적이.
겐지 너무 오랜만에 해서 잘 안 된다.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자빠져라.
아, 저 시공 들어간다, 루시오.
속으로.
벌써 시공 들어갔다는.
<laughs> 그거 같은데? <laughs> 벽에 붙은 애 벌레를 파라가 방금 뗀 거 같은데? <laughs>
아, 잔다.
오, 가까이 오시겠다.
와, 미쳤다.
오, 가까이 오시겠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자빠져라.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오랜만에 게임 겐지에서 진짜 너무 힘들다.
파라 재밌. 그거 아니야? 배그는 폭발성, 폭발성 갖고 있는 무기들은 안 나온다고.
에?
아,
뭐 바주카포라든가 이런 거 안 나오, 절대 안 나온대요. 벨, 벨붕 되는 벨붕.
멜붕되죠, 당연히.
예, 뭐 알피지란가 뭐 grenade launcher라든가 뭐 시, 씨포라든 씨포라든가
뭐, 사탄, 수류탄 정도는 끝이죠.
백리탄은요? 소이탄, 백리탄.
그런 거 없어요. 소이타 그런 것도 없어요.
어? 어?
아, 소이타 있으면 씨 배그는 그냥 one shot one kill이겠다.
갓김 소전하십니다. 에이, 어딨니?
와, 씨, 도,
그 곰티님이 그 위도 잡 위도 보면 안 돼요?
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보고 있는데.
나 주먹 존나 나 존, 존나게 쳐맞았다. 한전 안 스트레스한테 주먹 존나게 쳐맞았어 씨발. 배 아파.
제 가족의 욕을 해.
冻住，不许走！
와, 포커싱 하는 거 봐, 진짜. 아, 얘네, 얘네 그거 퐁 썰어요.
어? 누가 왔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와,
전투는 계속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동혁이 왔어요?
아니요?
동혁이 초대해요.
만료됐어요.
뭐래요?
네.
말했어요?
에?
말했어요?
뭘, 뭐가요?
동혁이. 안 돼요?
아니, 동혁이, 동혁이, 아니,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대화를 해요?
아 초대.
초대했는데 만료됐다니까요?
다시 초대.
아니, 이제, 얘기 좀 하고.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떠났네?
벽을 막 뭉쳐요.
한조 냄새가 나는데.
<laughs> 한참 냄새.
죽어!
아 아,
아, 진짜 개새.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제가 보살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인스턴 뭐해? 아, 궁 있구나. 그럼 됐어. 위도궁이요, 위도궁.
디바네?
끄겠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무도 날 못 막아.
혀가 하이.
응, 선생님 어르시구나. 아, 저때! 저때 개쳐 맞았어, 주먹으로. 방 봤죠? 다, 제 당한 거 봤죠? 주먹 한 네, 세네 대 맞았어, 저때. 아, 뭐, 퍽퍽퍽 소리 엄청 많이 나는 거야.
왜, 왜, 뭐, 뭐가요, 양순이?
아니, 아니, 아니. 잘못, 잘못, 잘못 들었어요.